연습을 할 때 제가 그 태릉의 선수들 음악 순번을 적는 칠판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다 제가 김연아 선수를 2013년 세계 선수권 대회로라고 이렇게 적어 놓은 적이 있어요. 근데 연아 선수가 들어와서 쓱 보더니 쓱 보고서는 와서 웃더니 그걸 지웠어요. 그냥 이렇게 쓱 웃으면서 지우더라고요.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그러면서도 뭔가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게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태릉에서 이렇게 연습할 때 보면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도 보였고, 그래서 제가 정말 다시 연아 선수가 꼭 다시 타줬으면 좋겠다 좋겠다 했는데 그 바람이 이루어졌고, 또 그러면서 또 어떻게 운이 좋게, 운이 좋다 <laughs> 저한테 와서 사실 부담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 가르쳐 보면 가르칠수록 다시 한번 제가 놀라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고, 그래서 김연아 선수는 정말 그만두기 아깝다고 할까, 소치에서도 그만두기 아깝다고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Republic of Korea. Please welcome Yuna Kim.
연아 선수의 등장으로 태극기도 2년 만에 다시 펄럭입니다. 드디어 시작입니다. 가속을 붙이며 뒤로 달리다가 부드럽게 힘을 빼고 한없이 몸을 가볍게 만들어 날아오릅니다. 힘있게 그리고 공중 깊숙이 솟아오르는 점프. 그녀가 날아오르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보입니다. 새로운 곡 뱀파이어의 키스와 함께 자신을 기다려온 세계에 화려하게 인사를 건넵니다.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던 완벽한 연기는 그 어떤 말로도 완벽하게 표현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점수가 발표됩니다.
The short program score, 69.97. Yuna is currently in First place.
1등이긴 하지만 70점을 넘지 못한 점수. 신혜숙 류종현 코치 표정이 어두워졌고 연아 선수도 납득이 안 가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연아 선수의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프리스케이팅 경기 직전 마지막 연습. 선수들 움직임에서도 신중함이 보입니다. 연습 때도 사람들의 최고 관심은 김연아 선수를 향합니다. 쇼트 프로그램에서 김연아 선수 점수가 너무 박했네, 판정 오류네 말들이 많았지만 연아 선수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보입니다. 김연아 선수를 응원하는 건 진서 선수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지켜보는 대한민국 사람 모두가 연아 선수가 전혀 흔들리지 않고 보란듯이 잘해줄 거라 믿고 지켜봤습니다. 연아 선수를 열렬히 응원해 주었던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Think about the work. Think about the reason behind why you're skating and why you're performing to this piece of music, and stay in the moment and don't think beyond that. Everybody in figure skating is so happy that she's back. I was sitting with some coaches from Toronto today watching her practice, and it's like people haven't seen her skate.